네, 다음 종목 고민 국제약품입니다. 매수가 9,030원에 마무리가 되었는데요. 비중은 10% 가지고 계신다고 하네요. 오늘의 종가 상황 살펴보시죠. 6,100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1.4% 하락한 가운데 국제약품 매수가는 9,030원이라고 하는데요. 비중 10% 어떻게 보십니까?
네, 국제약품 같은 경우는 현재 일단 지금 현재 아직까지 일단 매수 자리가 일단 현재 딱 6,000원대 일단 자리 잡고 있거든요. 사실 일단 지금 제약회사 같은 경우는 비중 10%도 사실 조금 좀 조심스럽긴 한데 조금 여유가 있다면 6,000원대를 한번 살짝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붕괴된다면 5,800원이나 5,900원대는 손절 라인을 확실히 잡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추가분에 대해서는. 그래야지만 이중적으로 일단 물리는 역할을 일단 이중적으로 일단 물리는 상황이 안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는 만약에 좀 비중을 좀 감소할 수 있다면 현재 가격에서 6,000원대에서 매수를 좀 담아보시고 5,900원에 일단 손절 확실히 잡아주고 간다면 좀 괜찮을 것 같다. 만약에 올라가더라도 9,000원까지 한 번에 올라가긴 쉽지 않을 것 같고 아무래도 일단 7,500원과 8,000원대 간다면 그때는 올청산하고 그냥 뒤돌아 돌아보지 말고 나가면 좋을 것 같다. 이런 종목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